산재 사고를 당해서 산재 승인을 받고 얼마 전에 휴업급여도 신청했습니다. 휴업급여는 언제쯤 나올까요? 이런 질문 올려주셨었는데요. 재해근로자가 산재 사고를 당한 후에 요양을 하게 되면 산재 요양기간에 대한 휴업급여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산재 요양기간이 짧은 경우에는 산재 요양이 종결된 이후에 휴업급여를 신청하면 되지만, 산재 요양기간이 길어지게 되면 요양기간 중간에 휴업급여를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재해근로자로부터 휴업급여의 청구를 받은 근로복지공단은 첫째로 휴업급여를 청구한 기간이 요양급여를 지급할 수 있는 기간에 해당되는지 여부, 두 번째로 휴업급여를 청구한 기간 중에 부분 휴업급여를 지급받기 위해서 취업한 사실이 있는지 여부, 세 번째 휴업급여를 청구한 재해근로자의 치료 종결 여부, 네 번째 휴업급여를 청구한 기간 중에 임금을 목적으로 취업한 사실이 있는지 여부, 다섯 번째 휴업급여를 청구한 기간 중에 교정시설에 수용된 기간이 있는지 여부 등의 사항을 확인한 후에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7일 이내에 그 지급 여부를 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얼마 전에 휴업급여를 신청을 하셨다고 하면은 특별한 사유가 없다면 늦어도 다음 주 안에는 휴업급여가 지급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질문에 답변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